카페하면 우리 주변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공간인데요. 요즘은 단순히 차 마시는 공간을 넘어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이색 카페가 많이 생겨나고 있다고 합니다. 전문가의 상담을 통해 심리 치유를 받을 수 있는 카페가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는데요. 함께 가보시죠.
멘토가 필요한 시대. 여러분께서는 진정한 멘토가 있으신가요? 마포구에 위치한 힐링카페. 이곳은 전문적인 심리치유를 받을 수 있는 곳인데요. 바로 상담사인 대표님께서 손님들의 멘토가 되어주고 계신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힐링할 수 있는 멘토 카페라고 해서 찾아와 봤는데요. 카페 한번 소개해 주세요.
여기는 이제 주로 연인들이 와서 많이 성격 분석을 하고 가는 카페인데, 주로 친구나 가족들, 뭐 연인들이 이제 서로 오면서 자기 성격이라든가 상대방의 성격을 좀 이해하고 또 어떻게 맞춰 나가면 좋겠는지 관계 분석을 많이 하는 심리 카페예요.
네.
여성 두 분께서 힐링카페를 방문하셨는데요. 힐링카페를 이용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카운터에서 건네주는 설문지를 받아 해당 문항에 체크만 하면 된다고 하는데요. 쉬운 문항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하네요. 손님들은 상담사분께 간단한 설명을 들은 후 성격 분석 설문지에 응하면 된다는데요. 설문은 총 팔십여 개의 문항으로 이십여 분 정도 시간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손님들이 답한 설문지를 바탕으로 멘토링이 이루어진다고 하니까 질문 하나하나 꼼꼼하게 작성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네요. 여성분께서도 진지하게 답을 하고 계시네요. 설문지를 체크한 후 카운터에 제출하는 여성분. 멘토 상담사는 자료를 바탕으로 성향 분석을 한 후 멘토링을 진행한다네요.
안녕하세요. 예, 지금 괜찮으신가요?
안녕하세요. 네네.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예, 저는 멘토 상담사 김상정이라고 하고요.
네.
두 분은 어떻게 관계가 어떻게 되시나요?
네, 저희 자매예요.
아, 자매예요.
네.
어느 분이 언니시고 동생이신지.
제가 언니고, 예, 동생이에요.
아, 아, 언니분이고 동생분이시고.
네.
아, 그렇구나. 자, 그러면 서로 아마 굉장히 서로의 성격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자, 언니는 동생분의 성격에 대해서, 동생은 언니분의 성격에 대해서 서로, 아, 내 언니는, 내 동생은 이런 것 같다.
<laughs>
그동안 느꼈던 거를 가볍게 한마디씩 해보고 시작할게요.
가족이라서 잘 안다고 생각하는 부분도 있지만 내가 알고 있는 것이 맞는 것인지 한 번쯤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좋을 것 같은데요. 자신의 성향도 알게 되고 상대가 어떤 사람인지 파악할 수도 있으니까 관계가 더욱더 돈독해질 것 같습니다.
또 멘토링을 통해 자신의 성향을 잘 파악할 수 있어서 진로를 정하거나 직업을 선택할 때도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오늘 멘토링 어떠셨어요?
어, 동생이랑 뭐 평생 같이 살았지만 잘 아는 부분도 있고, 근데 또 잘 모르겠는 부분들도 있어서 한번 오늘 검사를 받으러 왔는데, 어, 앞으로 또 어떻게 더 대해야 될지를 많이 알게 돼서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음.
성격 검사가 이상하게 나올까 봐 되게 걱정했는데 딱 맞게 어떻게 이렇게 얘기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또 신기했어요.
카페에는 커플끼리 찾아오는 경우도 많다는데요. 이색 데이트도 하고 서로에 대해 알 수 있는 기회도 될 것 같아서 좋을 것 같네요. 서로 만나다 보면 사소한 문제로 다투는 경우도 많고 이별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서로의 성향을 잘 알면 다툼이 좀 줄어들겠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 분 커플이신 것 같은데요. 일반 카페 말고 이곳을 방문하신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저희가 원래 홍대에서 자주 노는 편인데 이제 그냥 카페 말고 색다른 카페가 무엇이 있나 찾아보던 차에 이렇게 이제 둘이 심리, 심리 상담을 할 수 있는 카페가 있다는 것을 알고 찾아오게 됐어요.
네.
네, 그 여자의 마음을 잘 모르는, 어, 알기가 힘들다 해가지고 오고 싶었는데 어떻게 먼저 여자친구가 먼저 오자고 해가지고 뭐 그냥 감사합니다 하고 왔습니다.
카페에는 여러 명의 멘토 상담사가 있어서 서비스가 편하다고 하네요.
어떻게 사 개월 정도 만나보니까 서로 성격 좀 잘 알겠어요. 어때요? 여자친구는 성격이 어떤 것 같아요?
엄청 좋고 하자는 거 잘 따라해줘가지고 별로
음,
그 뭐 불편한 거 없는 것 같아요.
예. 남자친구는 되게 진지한 성격이에요. 뭔가 좀 많이 생각하고 또 깊이 생각하고 본인이 맞다고 믿으면 행동력이 되게 빨라져요.
연인뿐 아니라 사회생활을 할 때도 상대방의 성향을 알고 나면 매끄러운 관계가 유지되는데요. 서로를 알고 이해한다는 것은 관계를 더 오래 지속하는 데 있어 중요한 열쇠가 될 것 같습니다.
멘토링 마치셨는데요. 어떻게 도움 되셨어요?
네, 뭐 평소에 여자친구 모르던 성격까지 다 알게 돼가지고 좀 좋고 도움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여자분은 어떠셨어요?
아, 저는 원래 이게 서로 많이 알고 있었는데 혹시나 궁금해가지고 와봤, 와봤거든요. 근데 상담사분께서 친절하게 말도 잘 해주시고 해서 더 귀에 잘 들어온 것 같아요.
사랑이 쏟아지는 커플, 서로에 대해 조금 더 알게 돼서일까요? 둘 사이가 더 행복해 보이네요. 요즘 사이가 멀어진 커플 계시다면 멘토 카페 한번 찾아보는 거 어떠세요?
누구나 바라고 있지만 나를 위한 인생의 멘토를 갖는다는 것이 참 어려운데요. 이렇게 어려움을 겪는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자기 성격을 좀 이해하는 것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특히 요즘은 많이 경쟁하고 사는 사회라서 좀 더 능력 있어야 되고 뛰어나야 되고 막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 좀 종용당하는 그런 사회인 것 같은데, 사람마다 욕심을 낼 수 있는 성격이 있고 또 부드럽고 자유롭게 살고 싶은 성격이 있거든요.
음. 음. 네. 음.
그래서 자기 자신의 성격을 좀 이해하고 성향에 맞게 욕심을 부리고 자기 성향에 맞는 직업들을 선택을 한다면 좀 더 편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음. 음. 누구에게나 멘토가 한 명씩 있다면 인생을 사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대화를 통해 나를 알고 마음의 치유를 받고 싶은 분들 계시다면 이곳 힐링카페에 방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VJ매거진 조혜지였습니다.